하니까 그 사고 나겠지.
경북 지역 농기계 사고는 해마다 칠팔백여 건씩 발생해 오십여 명의 농민이 목숨을 구했습니다. 경운기와
이렇게 보면 지금 뭐 이거는 저희 영월 관내 건 아니지만 지금 전국이 다 그래요. 보면 연간 그 농기계 사고가 보통 한 삼사십 건씩 나요. 뭐 사망 사고가 뭐 이렇게 그렇다는 거 아니고 경미하게 나는 사고도 있고 뭐 손목이 잘리는 경우도 있고, 그래 보면 보통 삼십 건에서 오십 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렇게 매년 교육을 하고 해도 계속 사고가 나요. 그러니까 이건 오히려 지금은 교통사고보다는 적겠지만 이게 농촌만 보았을 때는 엄청나게 높은 수치거든요, 이게. 예, 그리고 다 보면 이제 요게 업무상 사고 유형을 보면 남성이, 여성이 남성, 남성이 훨 많아요. 그 대신 이제 장비를 많이 다루다 보니까. 그 요즘은 이제 여성 친화형 농기계라 그래가지고 엔진이 달려 있고 조그만한 기계들을 이제 여성분들이 쓸 수 있게 이제 소형으로 만들고 엔진으로 해서 갈 수 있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봐서는 이 비율이 조금 조금씩 아마 이제 이렇게 맞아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게 사고가 안 나면 좋겠지만 여성분들이 기계를 다루는 빈도가 높아지다 보면 이 지금 수치보다는 저쪽으로 갈 확률이 많겠죠. 그 사고에 제일 많은 게 우리가 지금 농가에서 제일 갖고 있는 게 경운기, 그 다음에 이제 저게 풀베는 예취기, 이제 관리기, 트랙타 요렇게 요 순으로 나가는데 이제 경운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이게 많이 없어졌고, 그리고 이제 저게 그렇지만 이 경운기가 위험한 게 뭐냐면 이 클러치를 잡게 돼 있잖아요, 양쪽에. 근데 약간 내리막에서는 클러치가 반대 방향으로 먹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전복 사고가 엄청 많이 일어나요. 이걸 잡아버리면 보통 이걸 잡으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걸 잡으면 이렇게 돌아가 버리거든요. 그걸 잊어먹고 확 잡아버리면 그냥 확 돌아가가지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 그냥 그런 사고들이 많고, 대개 그래서 이제 이게 예취기는 다 아시겠지만 벌초하거나 바가에 뭐 풀 벨 때 돌 튀거나 예치 날 깨져서 막 튀거나 이래서 사고 나는 경우가 많고요. 이게 이제 나이, 나이대로 보면 이제 나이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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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갈수록 사고율이 많아지죠. 당연히 뭐 아까 그 뉴스에서 봤지만 몸은 안 따라주는데 일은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고가 나는 유형이 많은 거고요. 지금 보시면 경운기가 제일 많아요. 경운기가 사십일 점 칠 퍼센트고 뭐 이제 기타인데 트랙타는 뭐 이제 그 여성분들이 많이 안 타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 또 트랙타가 저희가 어 작년, 작년이구나. 작년에 이제 그, 그 토교리에서 한 분이 일하시다가 힘드시니까 이제 술을 한 잔 이제 하시고 예, 뭐 한 잔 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. 몇 잔 하시고 가시다가 전복이 됐는데 사망하셨어요. 그 자리에서 그냥. 예. 이게, 이게 이제 나는 이제 저 전문가라는 한 이십 년 이상 내가 트랙터를 했으니까 베테랑이잖아요. 뭐 술 한 잔 이 정도야. 내가 맨날 먹고 하는 건데 힘들면 한 잔씩 하고 했던 건데 이런 이제 방심을 한 거죠. 그러다가 가다가 그래서 한 잔을 그날 따라 더 하셨겠지. 그러다 가시다가 그냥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신 경우도 있고 이게 우습지 않게 이게 사고가 나거든요. 이게 그 시기적으로 보면 겨울을 제외하고 사월부터 시월에 제일 많이 일어나는데 이 겨울에 이제 요때가 제일 많이 일어나는데 그 관리기 사고, 그 비닐 멀칭 하다 보면 비닐 멀칭을 꼭 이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뒤로 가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가다가 뒤를 못 봐서 걸려 넘어지잖아요. 그러면 관리기가 서질 않잖아요. 그냥 관리기가 사람을 타고 넘어가요. 그런 사고가 많이 나고 이 뒤에 뚝 밑에 못 보고 그냥 뚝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생기는 거고요. 이제 요때쯤 이제 되면 이제 탈곡기 사고, 손끼, 손 들어가서 잘리는 경우, 그다음에 이제 좀, 좀 이따가 나오겠지만 그 뭐죠?
어제 오후 다섯 시 반쯤 강원도 강릉시 장덕리의 야산에서 예순네 살 최모 씨가 몰고 가던 경운기가 길가 밭두렁 아래로 전복됐습니다.
음.
이 사고로 최 씨가 경운기에 실려있던 목재 등에 깔려 숨졌습니다.
이게 이제 클, 클러치를 잘못 잡아서 그러는 거예요.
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
지금 요거 그 커브에서 잘못 반대로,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요건 사고가 진짜 많이 나요. 경운기가. 뭐 저희도 경운기 고쳐주고 운전도 하고 하지만 저희도 깜, 자, 가끔씩 잊어먹을 때가 있거든요. 야, 이게 반대다 반대다 맨날 머리에 넣고 있지만 몸에 배지 않으면 이게 쉽지.